오늘의 생존일기 쓰겠습니다. 아니, 아침인데도 지금 28도네. 그렇다고 에어컨 틀기는 그렇고, 그래서 선풍기를 여기다 갖다 놓고 선풍기 틀었습니다. 저 탁자에다 갖다 놓으면 뭐 보이나? 그러면 이 탁자를 옮기면 돼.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요렇게 해서 어떻게? 이렇게. 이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돼. 선풍기를 옮길 필요가 없어. 그래서 여기다 놓고 있답니다. 이거 뭐 아주 문 다 열어놓고 저기도 열고 여기도 열고, 저기가 아주 여기 맞바람이 쳐서 시원하답니다. 뻥 뚫려 있어갖고. 뻥 뚫려 있는 거 맞나? 아파트 사이가 뻥 뚫려 있어요. <laughs> 어제는 우리 딸 가게 갔었어요. 어제 우리 딸이 거기 오산에 수영장이 무료로 하는 데가 있나 봐요. 그래 거기 어저께 토요일이니까 어제 거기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유치원이 방학을 했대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 간 거야. 그래서 우리 딸 가게 갔어요. 근데 우리 가게 손님이 전화 한 통화도 안 왔다는. <laughs> 그래서 잘 됐다는. 잘 봐요. 토요일 날 손님 별로 없어요. 나 어제 그 소비 쿠폰 현대카드 그 홈페이지 들어서 신청을 했는데 오늘부터 쓸 수 있는데 그게 그냥 쓸 수 있는 건 아닌가 봐요. 하루 지났다고. 뭐 내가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지원 확정이라는 그런 글씨가 아마 떠야지 쓸 수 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쓸 수 있는 거를 살 수 있는 걸 다 목록에 적어놨어. 근데 그 작은은 갖고 오기 힘들잖아. 그러니까 며칠에 걸려서 사야지. 그러니까 수박 좋아하는데 비싸서 잘 못 샀는데 수박도 하나 사고 등갈비도 좀 사고. 그래서 내가 등갈비 김치찜을 한번 맛있게 한번 해 먹어보자. 갑자기 뭐 부대찌개도 해 먹고 싶고 소비 쿠폰이 나왔다니까 부대찌개도 해 먹자, 뭐 등갈비 김치찜도 해 먹자, <laughs> 뭐 수박도 사 먹자. <laughs> 먹는 거 생필품을 살 참이야. 내가 두반장을 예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두반장도 비싸더라고. 못 샀는데 두반장을 살 참이에요. 두반장도 사고. 뭐 그럴 참입니다. 어쨌든 여기는 안 켰지만 안방은 저렇게 에어컨 켜가지고 문 닫아놨어요. 에어컨 켜가지고. 전번에 그 내가 나가가지고 어디야 출근할 때 에어컨 켜고 가갖고 갑자기 웃긴 건 뭐냐면 방바닥이 아주 얼음장처럼 차가웠어요. 문을 안 열어가지고 얼음장처럼. 근데 이거 어저께 저녁 내가 어제 어쩌면 바닥이 차가운 거야. 아, 그때는 24도로 해놔가지고 24도로 해가지고 얼음장처럼 차가운 거야, 방바닥이. 근데 지금은 아니야. 지금 내가 27도 그렇게 해놨거든요. 근데 27도 해놔도 선풍기 트는 것보다 그게 약간 이불 살짝 덮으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 어제 내가 미숫가루를 해 먹었어요. 몇 년 만에. 얼음을 얼마나 많이 넣었는지 얼음을 내가 잔뜩 만들어 놨거든. 어? 잔뜩 만들어 놨는데 얼음을 내가 많이 먹었네요. 요거밖에 없네. 응. 어제 비빔면이랑 이거 왜 이래? 안 좋아. 가끔 잊어버려 얘가. 이건 뭐지? 이게 뭐야? 비빔면이랑 이게 뭔가 그랬더니 쫄면이 있었네. 저기 쫄면 저기 다른 것도 있었는데. 어머머머. 아, 쫄면이 요것만 남았네. 요거 딱, 야, 이거 꺼내놔야겠다. 왜냐면 이거 뭐 꺼내놔야 해먹지. 냉동실에 얼마나 오래 있었는지 꺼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뭐냐? 간식 쫄면이야. 아, 아이비 사야 되네. 우리 거기 여기 슈퍼, 동네 슈퍼에서 소비 쿠폰 사용 가능하다고 돼 있더라고. 거기서 사야 돼. 좀 가서 어제 갔다가 오늘 돼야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은 그래서 슈퍼에 갈 생각하고 있어요. 뭐 가격 같은 거 뭐 보지 않고 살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네. <laughs> 뭐 살라면 <laughs> 가격이 이게 얼마인가, 요건 얼마인가 이렇게만 했는데 오늘은 그냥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게 있네요. 마음 편하게 그럴 생각입니다. 어쨌든 나 지금 뭐 하려고 그랬지? 내가 어제 여기다가 내가 먹고서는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건 아니야. 먹고서 설거지 안 했다는 말을 내가 할 필요가 없어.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어디 갔어? 응, 여기다.
아직도 위기가 아주, 아주, 제정신이 아니야? 아, 정상이 아닙니다. 얼마큼 돼야 정상인 거야? 아직 정상이 안 됐다는. 갔어. 여기가 왜 더럽지? 아이씨, 저걸 좀 닦아야 될 것 같아. 더러워서 먹는 게 문제가 아니야. 왜, 뭐가 더러워, 여기가. 뭐 했다고? 내가 만지는 데라 그렇구나. 아, 내 손잡이가 더 더러워. 손잡이가. 됐어. 손잡이를 닦아요. 갑자기 물 먹다가. 됐다. 아, 갑자기 뭐 검은 게 보여. 하얀 냉장고에. 저게 약간 하얀 냉장고에 검은 게 보여가지고 갑자기 닦았어요. <laughs> 갑자기 급발진이야? 갑자기 약 먹을래다가 먹을 때마다 생각나. LDL이 153이라는 게. 3개월 후에 내가 피검사 해가지고 LDL이 얼마만큼 됐는지 궁금합니다. 아유, 아유. 어제도 아마 더웠을걸? 난 어제 오자마자 에어컨 켰어요. 문 다 닫고 에어컨 켜고 밤에 또 거실에서 에어컨 켜고 있다가 에어컨 없이는 살 수가 없는 나라가 됐어. 옛날에 무슨 베트남이나 태국이 33도 그랬어. 야, 어떻게 33도에 사냐 그랬어. 아니, 우리나라는 이게 지금 37도, 38도야. 살 수가 없는 나라가 됐어. 걸어 다닐 수가 없어. 걸어 다닐 수가. 왜냐면 위에서만 뛰는 게 아니라 밑에서 바닥에서 오는 그 열이 더 뜨거워. 어쨌든 뭐 잘 걷지도 않으면서.
아, 그러니까 양배추도 있네. 오이도 보니까 없는 줄 알았더니 있더라고. 양배추도 있어. 아, 요거 이 쫄면을 양배추랑 해서 요거 딱 좋네. 양이 요 정도 아주 딱 좋습니다. 아주 한 끼 먹고 저게 좀 두껍잖아요. 그 양배추도 넣고 오이도 넣고 쫄면 양념을 만들어야겠네. 꼬창에다가 식초 넣고. 가서 사과 저거 있나? 사과 주스가? 사과 주스가 있으면 맛있어. 없으면 뭐 배주스라도 넣어야지. 배주스 있네. 배주스 넣고 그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어요. 그럴 생각이야. 그래서 지금 먹고 싶진 않아. 어저께 미숫가루고 먹었더니 그것도 꽤 왕창 넣어서 먹었어요, 어제. 얼마만큼 먹은 거야? 여기다 그냥 하나 가득 해갖고 얼음도 얼마나 많이 넣는지. 그리고 아주 설거지 안 하고 있답니다. <laughs> 이따 커피 마시고. 오늘 일요일이잖아. 아, 진짜 일요일이 아주 굉장히 고맙잖아. 하루 쉬는 게 얼마나 고마운지. 이렇게 쉬어야 또 나가서 또 일할 기분이 나고. 아, 약간 그렇지 않겠어요? 소비 쿠폰이나, 아니 오늘 슈퍼 가야 되는데 오늘 일요일이라 저거 확정이 안 되나? 그럴 수도 있겠네. 오늘 일요일이라. 아, 오늘 못 쓸 수도 있겠네. 오늘 못 쓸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엄청 기다리고 있답니다. 저도 소비 쿠폰을. 소비 쿠폰을 가격을 신경 안 쓰고 요것도 찍고 저것도 찍고 이렇게 <laughs> 요것도 get, 요것도 get <laughs> 할 수 있는, 그걸 하고 싶습니다. 저도 아이비도 사고, 아이비도 사고 커피도 사고 그럴 생각이에요. 식용유는 있지만 식용유 하나 더 하나 사다 놓고 뭐 그럴 생각이에요. 그 다음에 수박을 꼭 살 생각이에요. 내가 엄청 수박 좋아하는데, 아니, 수박이 너무 비싼 거나? 전번에 뭐 25,000원 주고 샀어요.
수박이 25,000원이야. 근데 그날 왜 샀지? 뭐 필요했어요, 그날. 우리 딸 집에 가려고 그랬나? 어쨌든 뭐 약간 뭐 필요했다는, 그래서 샀었어요. 근데 너무 비싸가지고 약간 충격받았어. 25,000원이라고? 미친 거 아니야? 어쨌든 뭐 날씨가 이렇게 뭐 이게 날씨가 이게 뭐가 제대로 될 리가 없잖아. 날씨가 이따위로 생겨갖고. 어쨌든 커피는 마시면서 오늘의 내 얘기는 민생 쿠폰을 아주 확정이 지원 확정이라는 글이 써야 된다는데 그냥 신청이 확정되었습니다. 이거만 떠 있는 거예요. 아, 요즘 모든 관심은 어디에 있냐? 모든 관심은 민생 쿠폰에 있습니다. 아니, 소비 쿠폰에 있습니다. 아, 뭐 산다는 건 약간 기분이 좋은 일이야. 아주, 아주. 이게 커피가 안 나와. 내일까지 먹어야 돼. 커피를 먹어요. 커피를 먹어요. 그래서 오늘은 오늘의 할 일, 민생 쿠폰 지원 확정이 안 됐다. 지원 확정이 돼야 <laughs> 오늘 쇼핑하러 나가는데 어디로 마트로 쇼핑합니다. 딴 거 살 것도 없고 마트에서 먹을 거 좀 사다 놔야죠. 고기! 미쳤어. 미쳤어요. 아주. 어? 호호호호호. 아주 쌩쌩하게 아주 신이 났습니다. 자, 오늘의 생존일기는 오늘은 여기서 일요일 날입니다. 오늘 시원하게 보내세요.